어?
일단 우리 저기 주루마블 하는 거 맞지?
아니 은별아, 너 역캠이라며.
응.
뭐 먹은 거야?
김밥인데.
김밥은 무슨 고릴라 급식 먹은 것처럼 먹어, 은별아.
초코빵 먹는 영상 봤음?
오빠
이 새끼 씨발 초코빵 진짜 두 입 컷함 미친놈임.
오빠가 했는데?
입 존나 커.
아니 잠깐만, 아니 먹으려고 얼공한 게 맞잖아. 얼공했으니까 먹으려고
뭐라는
맞네.
얼공했지.
거야?
맞기는 하지.
어?
아니 근데 너는 내가 입 그만큼 큰 거 알고 있었잖아.
그땐 졌다라는 사실 때문에 자존심 때문에 그냥 인정하고 싶지 않았는데 입이 존나 크더라. 정말로.
아니 쫀득 오빠 지금.
아니 씨발 우리 대화하고 있잖아 쫀득아!
나 듣고 있어. 나 듣고 있다니까 지금.
님 왜 잘생겨 보임이 그러는데 은별이랑 쫀득이 형이랑 같이 하고 있으니까 그래요.
오빠 그거 짭이지?
다 같이 기분.
오빠 3일이면 꼬실 수 있는 성이야. 길게 쳐줘야 4일.
<laughs>
은별아, 진짜 신기한 거 뭔 줄 알아? 다 맞췄다?
어 뭐야?
아니 뭐 하냐고 좀.
공파야.
아니 이거 근데 쉬고
공파야.
아니 아구이뽀 나한테 말 걸자 다 닥쳐봐 뭐라고?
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아니 나 지금 편도염에다가 잠도 못 자가지고 상태가 그렇게.
배고파. 어떡해.
괜찮아? 너 진짜 힘들겠다.
이거 저 왜 찡얼거리냐고.
나는 근데 T라서 안 해도 되긴 해.
오빠가 찡얼거려서 놔줄 게 뭔데.
은별아, 밥 다 처먹고 얘기해. 은별아, 나중에 남자친구 생겨가지고 부모님 앞에서 그렇게 쳐 얘기하면은 부모님이 그만 만나란다. 어?
아니 예뻐서 괜찮은데 나는?
누가 은별이 자존감 올려놨냐?
<laughs>
야 누군데?
아 누가 자존감 올려놨냐 저거 진짜로?
아니 시청자분들이 그런 거야?
어?
아니 난 자존감 높으면 좋지.
아니 아구이뽀 자존감 왜 떨어졌는데 넌 또 왜 쭝얼쭝얼거려? 뭐야 너는?
아니 나는 이제 난 많이 떨어졌어. 얼공하고 나서.
안 되겠다. 아구이뽀 자존감 좀 올려주자.
아니야.
이뽀 같은 경우에 뭐 그냥
괜찮아. 괜찮아 친구들아.
이뽀 같은 경우에는 난
역캠이지 뭐.
괜찮아
솔직히
아.
친구들아.
얼공했을 때 이 새끼 왜 트위치에도 방송했지?
내 말 좀 들어.
아프리카 갔으면 <laughs> 그러니까 트위치에 왜 있는 거야?
아니야. 아 당당하게 살게. 미안해. 미안해. 내가 당당하게 살게. 미안하다.
그냥 임선비 BJ 하루 아구이뽀.
아 닥쳐!
이것만 딱 얘기해줘. 우리 주루마블 할 거야 말 거야?
아 근데 은별이랑 저 아구이뽀 술 잘 못 먹잖아, 그치? 쟤는 한 바퀴 돌면은 다 취해버리는 거 아님?
나 존나 잘 마셔. 나 어제도 술 먹고 왔어.
그래?
너 누구랑 마시고 왔는데?
응, 역캠이지.
와나나와 친구들이랑 먹었겠지 뭐 그냥.
아닌데, 아닌데? 남자랑 먹었네.
원호그 요즘 원호그랑 은별이랑 뭐 있는 거 같던데?
아, 말 좋다, 취해.
아 은별아, 눈 좀 살살 떠.
어?
은별아, 눈 솔직히 좀 어패류 닮았으니까 좀 살살 떠.
<laughs> 잠깐만, 나 역캠이라 애들한테 짠 좀 치고.
<laughs>
오빠들 잠들어.
야, 이 채팅창에서 물음표 존나 치는데?
술 먹기 전에 뭐 먹는지 다 같이 좀 보여주면 어떨까 싶네.
응.
나 안주가 안 왔어 아직.
응.
그 안주 대신 내가 큐 맞춘 것 좀 볼래?
5시라고 하지 않았어?
아씨 쓰레기야 진짜.
<laughs> 아, 존나 금쪽이 같아.
아 저 새끼 방송 오래 가더니 사회성 잃어가는 것 같아 씨발. <laughs> 은별이부터 소개해줄까?
봐봐, 이 트위스트 보여줄게.
열심히 만든 거 구경 좀 보자. 줄 맞아.
응, 오케이, 오케이. 오빠들, 은별이는 오늘 간소하게 크래커를 만들어 왔어. 아, 안 돼, 안 줄 거야, 진짜.
야 맛있겠다 야. 와.
아, 정말?
이 씨발년이
짓궂어?
누가 달라 그랬냐?
뭐라 했네 지금.
<laughs>
<laughs>
자,
그리고 복분자주.
은별아 말
복분자주의 제로 사이다.
많이 먹어.
평생 그것만 먹고 죽어, 은별아.
너무 맛있겠다.
좋았다.
너 감흥 있게 해주지.
아니야.
우와 진짜 맛있겠다
와!
우와,
은별아.
와 저걸 은별이가 산다고?
은별아 무슨 일 있어?
진짜 멋있다
난 어느
사랑해.
은별아.
호텔에서 가져온 줄 알았더니 셰프인 거 아닐까?
은별이 사랑해.
와!
공감을 바라시면 손 드세요.
자, 제가 편의점에서 가져온 것 좀 보실래요? 자, 짱구의 크런키 화이트 스틱이란 게 있어가지고 한번 사와봤어요.
헐.
이야.
이거랑 짱구랑 콜라보한 빼빼로 크런키랑 미니 프레첼 멕시칸 타코 맛이랑 미니
뭐야?
아니
꿀
아니, 짱구 너무
뭐야?
약과랑.
아니 몇 개를 산 거야? 몇 개를 산 거야?
언니 얼마나 더.
아니 갔는데 맛있는 게 막 보이잖아.
술 마시는 곳이라고. 술 마시.
이건 상쾌한 1+1 하길래 사왔어.
아니, 씨.
이만큼만 사왔잖아.
아니,
조금 사왔잖아. 조금 사왔잖아.
혹시 아까 전에 패션을 제가 잠시 봤는데 저희 엄마가 김장할 때 입는 옷 그대로 입고 왔는데 무슨
많은데?
아, 뭔 소리야.
이유에서인지 좀 설명을 들을 수
이거 요즘 그거잖아. 이거 요즘 잠깐만.
오, 야, 쭈쭈쭈 봐라.
오,
<laughs> 이거
어?
진짜 은별아 말 좀 쓰레기같이 할래 자꾸.
요즘 그거.
아니 쫀득이 형!
<laughs>
방금 은별이가 쭈쭈바라 하면서 공감해줬잖아. 우리도 배워야 돼.
우리가 추추바라가 추추바라?
형 일어서봐. 일어나보라고.
슈가.
제 타임이겠죠?
예.
저는 오늘 간단하게 돼지고기랑 버섯을 볶아왔고요. 그리고 저희 친형 도시락으로 너겟 몇 개 구워놓은 거 있던데 제가 그냥 몇 개 빼왔습니다. 술은 깔루아 밀크랑 그리고 이제 양주 하나 옆에다가 딱 준비해둔 게 있다.
야, 너무 맛있겠다. 와, 나는 이거 먹고 뒤져볼란게.
자, 뭐 은별이 레프트 훅 맞았는데?
아, 집밥이 쟤 왜 멈췄어?
은별아.
아니 은별이 레프트 훅 맞았는데?
아니,
어 뭐야?
뭐야, 없어졌어!
은별이 어디 갔어?
어이씨!
아, 근데 은별이 없으니까 잡음이 없어지냐?
어, 은별이가 그립다는 뜻이지.
이뻐야, 너 자다 깬 지 얼마 안 됐냐?
아, 내가 앉았어.
어?
<laughs>
그래 보여. 은별아, 뭐해?
나 안 보이지 않아? 다들?
난 보여.
보이는데?
나 내 얼굴만 나오고 다들 안 보여. 나 너무 외로워.
진짜 미안하게 되는데 더 이상 널 기다릴 수가 없다. 마셔라.
아니, 이런 게 어딨어. 난 기다려줬잖아.
은별아 원래 인생 외로운 거야.
어떡한담? 마지막으로 방을 옮겨보자.
내가 은별이를 쫓아냈다가 다시 초대할게. 이제 세 명이서 하자 그냥.
<laughs>
와, 존나 조용하고 평온한 것 봐. 이대로 하자 그냥 우리.
은별이 다시 초대해줘. 아, 울지 마, 왜 울어?
시끄러우니까 그만 울어 은별아. 은별아 시끄러우니까 그만 울어.
은별아, 공감을 원하면 손을 들어.
어? 네가 뭐 잘했다고 울어 지금. 어?
어휴, 어떡해. 서러웠구나. 빨리 공감해주세요. 손 들었잖아요.
진짜 힘들었겠다.
와, 은별아 마음고생 많이 했겠다.
어. 아니 은별이 턱 길어진 거 봐. 얼마나 슬펐으면 턱까지 길어졌어.
아니 우리 은별이 얼굴 다 뭉개진 것 봐. 슬퍼서 어떡하면 좋아. 막내가 시원하게 한번 건물에서 해볼까?
아, 그럼 무난하게 청바지로 갈까?
청바지가 뭐야? 해줘.
제가 청춘은 바로 지금 하면은 청바지 해주시면 됩니다.
근데 은별아 진짜 재미없는데 딴 거 맞네?
아.
딴 거 없어? 딴 거? 딴 거는 진짜 잘해줄게.
그러면은 제가 한잔 하면 회화하기라고 해주실 수 있는.
와나나 형이 미는 요즘 유행어래 씨발.
아, 본인 이름을 넣어, 무슨.
해와.
오케이, 갈게요. 한 잔!
혜원.
에와.
해완.
죽어. 아, 먹고 죽자는 얘기.
아니
원샷이야?
혹시 막 이야기 주제거리 누구 가져온 사람 없으면 만약에 게임 해볼래?
만약에 게임이 뭐야?
잠깐만, 여기 S 있다 손들어. 나 N이 아니다, 나 S다 손들어.
다른 게 있으면 어떡함?
다른 게 뭔데?
뭔 소리야?
이거
<laughs> 넌 N이잖아. 공파가 우리 이름을 팔고 여자랑 놀러 간 거야.
응.
그러면 잠깐만요.
방금 얘기를 했는데 우리한
아니 이뽀님 실화에 기반으로 그런 게 얘기해도 돼요?
나는 해주면서 카톡으로 뒤에 빨리 물어볼 것 같아.
나는 그런 생각 없이. 예? 안 가는데요? <laughs>
아니 저 형은 그냥 생각이 없어.
응.
쫀득이가 간첩인데 신고 포상금이 3천만 원이야. 신고할 거야?
아니 그 고민을 해? 아니 잠시만, 너희들한테 했던 게
아니 근데 괜히 신고했다가 막 그러면 어떡해? 아니 글쎄 박준석이 씨발 간첩이 미친 새끼야 그거 개새끼야 막 이렇게 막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아니 근데 그거 어케 걸렸대? 그거 김은별이 신고했대? 이러면은 내 평판이 깎이잖아. 이렇게.
쫀득이가 잡혀가는 건 전혀 슬프지 않는데 네가 그러면
그니까.
아, 네
이제 평판이
야,
평판이 깎이는 게.
나빠지는 건 슬프다.
은별아, 듣고 보니까 네가 더 쓰레기인데, 은별아? 아니, 이뽀야, 이제 역캠으로 전향했잖아.
내가 무슨 역캠이야 아니라고.
아무튼 역캠으로 전향했잖아.
이발로만 뭐 듣고는 있니?
캠이니까 일단.
이 새끼 대화가 안 되네.
좀 뭐가 달라진 거 없어?
뭐가
전과 달라진 점.
<laughs>
나 근데 그런 거 없어 근데.
재밌게 해달라고 유튜브 쓰게!
아 근데 얼굴 까고서 뭐 별로 나는 먹고 먹고 먹는 거밖에 안 했네.
언니 진짜 먹으려고 깐 거 아니야 그 정도?
나 근데 나 그러면 우리야 일단 아구이뽀한테 얼공을 했잖아.
그럼 서로한테 하나씩 궁금한 거 물어보게 하자. 그래.
너 혹시 얼공을 하고 나서 막 남자 스트리머의 연락이 좀 더 잦아졌다던가 아니면은 현실 합방을 하다던가 뭐 그런 거 없나?
있나 봐.
있나 본데?
아니야. 아니 스트리머가 아니야.
일반인이?
근데 별 생각 없어서 그냥 쳐냈는데?
오.
오.
난 뭐 스트리머들은 별로 내가 취향이 아닌가 봐.
스트리머들이랑 뭐,
니네만 봐도 보이잖아.
나 연락했어.
아, 저 새끼는 유튜브 각쓰라고 씨발놈아.
뭐를?
야, 저거 나 얼공 하자마자 은별이 괜찮냐고 연락 오고 저 새끼랑 푸린이는
이걸로 합방해줘, 제발.
응.
합방하자고 연락 왔어. 이 새끼들 이거.
아니 심지어 나는 푸린 오빠가 와 이뻐야 얼공 축하해 이렇게 해가지고 난 언니가 계획하고 킨 줄 알았어.
뭘 했더라?
그래, 내가 얘기하는 게 그거야. 난 아구이뽀 라면 음모론이 있다고 난 생각하는 편임.
말도 안 되는 소리, 말도 안 되는
근데
일부러.
소리를 해.
프로는 절대 아닌 게 얼공으로 땡길 수 있는 게 돈이 얼마.
내 말이!
<laughs>
내
은별아,
돈이 얼마인데?
말이! 각을 잡고 했으면
아니 나 솔직히
은별아.
내가 좀 더 이득을 땡겼겠지.
야, 이뽀야, 제로투도
감사합니다.
중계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쳐봤냐?
라면 1호.
뭐 얼공 하자마자 키키키키키키 존나 친 다음에 야 합방이나 하자 그랬어. <laughs>
야, 너는 진짜 그러다가 친구들 다 없어져서 너는 그냥 그러려니 하는 줄 알아라.
정냄이 없어.
저번에는 뭐 무슨 헤어진 커플을 데려다가 소개팅 시켰다가 갑자기 몰래 데려오지를 않나. 미친놈인 줄 알았어, 너.
어제? 재밌었어 어제.
너랑 시청자들은 재밌었겠지.
<laughs>
나도 소개시켜줘.
그 이빨을
응.
근데
아니 근데
그렇게 입에다가 그렇게 찌꺼기 빼면서 소개시켜달라 그러면은.
응. 아,
은별아, 내가 소개팅을 하잖아.
응.
상대가 누군데 했을 때 은별이라고 자신 있게 말을 못했어, 은별아.
응. 왜?
생각해봐 은별아, 조금만.
왜?
아유.
은별이는 다 좋은데 씨발년아.
나 좋아해? <laughs>
그 말이 아니잖아, 은별아.
어?
은별이는 다 좋은데 저 새끼 또 멈췄는데.
아, 쟤 또 아니 또 어디 갔어?
<laughs> 저러고 또 야, 다행이다.
아.
야, 그래도 웃으면서 갔네, 그래도. 어?
저 여자들 중에서 은별이가 제일 웃겨 진짜로.
아니. 왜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
너 오늘 폼 좆된다 은별아. 은별이 아니야?
나 근데 찐으로 소개팅한 적 있거든? 카페였어. 근데 카페 직원이 내 팬분이었던 거야. 근데 별다른 뭐 없이 그냥 와, 저 너무 잘 보고 있잖아요. 이러고 넘어갔어. <clears throat> 애들한테도 얘기했는데 애들이 흑화 안 했어.
뭐야 그게 다야?
와 진짜 이거 3개만 들어있네. 미쳤다.
오,
<laughs>
근데
은별아, 네가 족같이 말고 네가 슬퍼하지 마, 은별아.
응?
어?
이야기가 그게 끝이야 은별? 스토리텔링 끝났어? 더 할 말 없어?
아, 아니 그냥 오빠들이랑 언니가 듣기에 좀 TMI일까 봐.
아니 뭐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정도는 얘기할 수 있잖아.
아, 차였지!
짠.
맞아?
자.
짠.
야, 니네는 뭐 없냐? 공파는 뭐 없을 거고. 내가 볼 때 쫀득이 존나 있어.
응.
그 많고 많은 여성분들이 거길 거쳐가는 이게 없을 수가 없어.
진짜 하나도 없어? 아 뭐
근데 이뽀야, 많고 많은 여성분들이 거쳐갈 수 있는 이유가 없기 때문이야.
응.
약간의 호감의 표시 정도는 있었을 사람도 있었을 거 아니야. 그것도 하나도
아, 약간의
그치.
없다고?
괜히 이제 와가지고 아 너무
호감 표시?
어.
피곤한데 조금 쉬어가도 될까요?
쫀득이 형 막 팬티 널브러져 있으면 냄새 한번 맡아봐도 될 거야.
뭐,
뭐 그런 거
냄새
그건 좀 위험한데.
하나도 없었어?
팬티 같은 경우 좀 잘 숨겨놨지.
난 봤는데? 어? 아, 나한테
어, 싫은 거 아니야?
응?
진짜 은별아, 좆 같은 소리 말랬지.
<laughs>
아니 근데 이게 진짜 애매한 게 뭔 줄 알아?
배신당한.
나는 연애하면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야. 막 애는 안 낳더라도 결혼하고 싶은데 군대를 가야 되잖아.
터져 이렇게.
잠깐만, 쫀득 오빠가 몇 살이었지?
나 29.
우리 내년에 30이야.
둘 다 존나 늙었다.
<clears throat>
네 얼굴은 더 늙었어.
<laughs> 나 근데
아니, 공파 오빠도 9 아니야?
나 96.
아니, 한 살 차이면 늙었다고 한 거야?
내가 한 살 어려. 난 아직 젊지.
아니 공부하면 뭐 없어?
너 이미 제꼈어. 네 세월의 풍파 존나 맞아서 너 이미 한 10년 제꼈어.
<laughs>
나는 그냥 잠시 관리를 안 할 뿐이야.
10년 제꼈어.
잠시가 아니잖아, 씨발 몇
관리를 안 하니까 그렇게 제껴버렸지
어?
개월째야.
그냥.
야, 씨발 솔직히 캐나다인데 관리해서 뭐해? 진짜 내 시간 낭비야.
오빠 그럼 바지 좀 입어, 방송하는데.
<laughs> 내 말이.
입은 거야 미친놈아.
아니,
야, 그 얘기 들었어?
나도.
얘기지 못소라다 컨셉 버리는 거 들었냐?
아, 알아, 들었어.
응.
거의 27년 만에 연애인 거야?
27년이지.
와, 여자친구 개답답했겠다, 씨발.
나 존나 잘해줬어.
<laughs>
아니 잘해주는 거랑 별개로
어?
어.
답답은 했겠지.
진짜 아니 근데
아, 배 좀 긁지 마, 은별아, 이씨. 아, 더러워 죽겠네, 진짜, 이씨.
이게 존나 추하게 들릴 수 있는데 내가 차였거든?
응.
어.
나 차이면서 뭘 했는지 알아?
뭐야?
뭐라고?
후회하는 거야. 진짜 나 같은 사람 다시 못 만나. <laughs>
아, 지랄이야!
와, 진짜 추하다.
야, 반납해. 다시 모술하다 해.
웃으면서 얘기했어, 쿨하게.
그거 쿨지 아니야, 쿨지. <laughs>
야, 너 내가 지금은 쿨하게 보내주는데 진짜 나 같은 사람 없다.
와, 나 한 번도 그런 대사 들어본 적이 없어. 응.
와, 근데 진짜 한 번 연애하니까 연애 존나 마렵다.
그치, 이게 한번 해본 사람이랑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의 그리움의 차이가 좀 크지.
근데 캐나다에서 하면 되잖아, 연애.
진짜 원래는 아무 생각이 없어. 아 근데 캐나다에서는 그냥 아는 사람이 없어. 한국에 있으면 뭐 합방한다는 핑계라도 일 거쳐가지고 서로 볼 수 있겠지만은 여기서는 봐봤자 랜선이고 나머지는 일하는 시간에 꼬라박으니까 그냥 뭐 있을 수가 없어 진짜 캐나다는.
야, 그렇게 얘기하면 자주 만난 죄가 뭐가 돼?
공박 캐나 난 내가 안 하는 거니까 이뻐야.
근데 왜 아무도 나한테 추측을 안 하는 거야?
아 쫀득형 같은 경우에는 근데 지스타나 프레포 같은 데 가면 맨날 둘러싸여 있잖아. 응?
나는 어?
은별아, 너는 나중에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좋은 실버타운 같은 데 찾아봐라 그냥. 은별이 많이 나가긴 하잖아.
아.
대시 받은 적 있다 없다?
나 있어! 있어! 나 번호 따였잖아!
은별이 언제? 언제? 언제?
나 올해야. 올해 초일걸?
은별아, 동물원에 고릴라 필요한 거 아니야? <laughs>
아 저요? 아니 개초딩이야 진짜.
아니, 나 근데 번호 안 줬어.
번호 안 줬을 때 어떻게 안 줬는지 나 따라해봐도 돼?
아, 해봐.
아, 진짜 죄송해요. 바빠가지고 제가. <laughs> 아, 어떡하지?
하고 이제 끝났겠지.
<laughs>
번호를 처음 따봤나 봐.
응.
너무 예쁘고 너무 이상형이래, 내가. 그러면서 혹시 번호 줄 수 있냐고 막 그래가지고.
근데 꼭 그거 이거 해야 돼. <laughs> 이거 꼭 해야 되는 거야?
아, 이형 왜 닦는 거야 아까부터.
근데 은별아, 난 그렇게 생각해.
응?
이게 사람의 외모를 볼 때 나는 그냥 이목구비로만 판단하자. 이 사람의 말하는 투나 이제 행동이나 그런 걸 전체적으로 본단 말이야.
그러면? 응.
근데 너 뭐 가만히 있으면 괜찮아. 근데 말하면 병신이야.
나 생각보다 깊이 있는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이야.
아니 은별아, 너 밥 먹다가 아 안녕하세요. <laughs> 예, 밥 드셨어요?
내가 밖에서 그러겠어?
<laughs> 이러고 아 저 밥 먹었어요.
밖에서 그러겠냐고!
아, 재밌다. <laughs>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이뽀 유튜브.